안녕하세요. 합천댐 낚시 노샘입니다. 포인트 찾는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. 다행히 앞식골님이 계셔갖고 쉽게 야간 출동할 수 있었습니다. 지금은 6시 40분입니다. 재미있게 촬영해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그리고 깔꼬리 해갖고 <clears throat> 긁어내셔야 돼. 그냥 낚시 던지시면 아무래도 낚시 안 되는 건 아닌데 밤에 고생하죠. 특히 바람 부는 날에는 거의 뭐 고생 바가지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끝에 끝부분을 이렇게 묶으신 다음에 팔에 걸어 놔야 돼요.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<clears throat> 바닥을 한번 긁어 줘야겠죠. 요거를 한 구멍에 한 10번씩 정도는 해준다고 생각하셔야 돼요. 그래도 완벽하게 끌지는 못하고 한 10번 정도만 해서 바닥에 이런 식으로.
좀 깔아앉힌 다음에 톡톡 긁어내야죠. 저 앞쪽 말고 저 던진 부분만 끄면 되기 때문에 앞쪽에서는 빨리 긁어내야 돼요. 앞쪽에서는 괜히 필요 없는 거 끄잡아낼 필요 없거든요. 요렇게 나오죠. 찌꺼기가 조금씩 이렇게 던져 갖고 긁어내야 돼요. 뭐 생각보다 많이 저는 안 지저분하네요. 짧은 데로 피해야 될 것 같구나. 이런 게 원래 나오죠. 저 깔아앉을 때 기다렸다가 다른 데도 이렇게 다 작업을 하신 자리입니다. 사실은 다른 분들이. 근데 위치가 바뀌니까 잘 못 찾죠, 구멍을. 이렇게 나와요. 어거파라. 조심해, 다리 쓸립니다. 바지, 긴 바지 꼭 반바지 입고 하면 안 돼요. <clears throat> 저도 오늘 또 허벅지 장화 신어야 되는데 안 신고 와가지고. <clears throat> 보시면 으아 이런 거. <clears throat> 큰 게 막 걸려 나오죠. 생각보다 많이 지저분하진 않네. 낚싯줄 이런 거 보십시오. 봉돌이랑 낚싯줄 이런 거 막 걸려 나옵니다. 깔아앉힌 다음에 이렇게 그렇게 안 지저분하긴 하네요. 앞에 큰 거 몇 개만 건지내면 낚시하는데 지장 없을 것 같아. 이런 거만 이렇게 잡아내면은 잡으면 던지. 여긴 다음 오는 분 손맛 많이 보겠죠. 이렇게 건지냈으니까. 다 잡았습니까? 힘들지야? 바닥 생각보다 많이 안 지저분하네요. 이런 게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이래 돼 보니까 이게 바람 불어가 이랬다가 이래 돼 보니까, 예.
그런 것 같아요. 저도 마지막에 한 개 저기 남았어요.
예, 그러니까 안 되는 기라. 서 있다가 바람 안 불 때 석 누우든지, 물 뺄 때 던지. 그래. 바지 안 입어야 되는데 귀찮아가 안 입을 때 옷 다 버렸대. 입고 해야 되는데, 이거 할 때는. 유피디님 자리 작업 중입니다. 옷 다 버렸습니다. 유튜브지만 쫄병 생활을 하고 있는 노쌤입니다. 이렇게 줄을 챙거려 갖고 이렇게 이것도 한 50분만 던져놓고, 어차피 옷은 다 버렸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한번 당기고 옆으로도 한번 당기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. 이게 풀이 누워 있기 때문에 감각적으로 탁탁탁 걸어갖고 당겨야 됩니다. 그래 네트 조금만 더 해주고 옷을 좀 말려야 되겠어. 옷이 너무 더러워요. 이렇게 오래 해준다는 거 알아야 될 긴데 좀 이따 라이브를 켜야겠다. 라이브를 켤까요? 심심한데. 뭐야, 저장 공간 또 없나? 유피디님 자리 작업 중입니다. 옷 다 버렸습니다. 유튜브지만 쫄병 생활을 하고 있는 노쌤입니다. 이렇게 줄을 챙거려 갖고 이렇게 이것도 한 50번만 던져놓고 어차피 옷은 다 버렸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한번 당기고 옆으로도 한번 당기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. 이게 풀이 누워 있기 때문에. 감각적으로 딱딱딱 걸어갖고 당겨야 됩니다. 그래 네트. 조금만 더 해주고 옷을 좀 말려야 되겠어. 옷이 너무 더러워요. 이렇게 오래 해준다는 거 알아야 될 긴데. 한 시간째 작업을 하고 있는 <laughs> 이 PD님. 우와, 많이 폈다 벌써. 내보다 더 벌써 많이 폈다. 아니네, 내랑 똑같이 폈네. 8대.
자리를 원캉 좋은 데로 가면
작업도 해드렸는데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나쁜 사람 맞습니다.
막 자리 좋고 작업 깨끗하게 해놓고 막
이만큼 끄잡아 내줬거든요 제가. 근데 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오늘 큰 고기 잡아야 됩니다.
자리 빌려도
자, 이렇게 이런 경치에서 제자리엔 저기 있습니다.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둘째, 아침이 밝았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니까 이게 사칠대가 쭉 끝에까지 감겨 있었습니다. 그거 말고는 특별한 입질이 없었습니다. 바람도 살짝 다시 부네요. 한두 시간 열심히 낚시해서 조과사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간만에 꽝이 될지 아니면은 큰 놈을 다시 한번 만날지 한번 열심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이상 합천댐 낚시 노선입니다. 조과 사진은 마지막에 같이 붙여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어디신지 아시는 분들 다 아시죠? 참고해서 낚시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장소는 열째 아침이 밝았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니까 이게 사칠대가 쭉 끝에까지 감겨 있었습니다. 그거 말고는 특별한 입질이 없었습니다.
바람도 살짝 다시 부네요. 한두 시간 열심히 낚시해서 조과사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간만에 꽝이 들지 아니면은 큰 놈을 다시 한번 만날지 한번 열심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이상 합천댐 낚시 노선입니다. 조과 사진은 마지막에 같이 붙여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걸린 붕어 36 빵이 엄청납니다. 둥둥둥둥. 낚시걸림 잘 잡으시죠? 빵 상처도 없이 깔끔합니다. 멋지죠? 한 수로 끝났습니다. 요것도 나중에 라이브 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늘의 조과. <laughs> 고기는 못 잡고 쓰레기만 한 몽다리 조과합니다. 이거 생활 쓰레기가 많네요. 오늘의 저의 조과입니다. 많죠. 제 것도 있습니다. 이렇게 봉지 큰 게 하나 있어 갖고 한번 쭉 주워봤습니다. 주워서 요거 앞에 아파트 분리수거 집에 들어가기 싹 하고 가면 되겠죠. 플라스틱이랑 종이 이런 것만 주웠습니다. 다 줍지는 않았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다 주려면 귀찮죠. 제 주변에 한 100m 안쪽에 이렇게 쓰레기 있는 거 싹 주워갖고 버립니다. 우리 착한 구독자님들도 한번 주변에 20리터 봉지 하나랑 그리고 이렇게 재활용 봉투 큰 거 갖고 와서 한번 쭉 치워 주십시오. 그러면 다음에 낚시할 때 기분이 좋습니다. 참고하십시오.